실족한 형제들, 믿음이 연약해서 흔들리는 형제들, 또 범죄한 형제들을 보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간절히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죄 범하는 것을 보면 구하라라고 사도는 말하고 있는데 일차적으로는 간절히 기도하라라는 명령으로 받을 수 있겠고, 또 문법적으로 가능한 해석은 구하게, 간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번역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무슨 말입니까? 이런 겁니다. 당신이 영생을 소유한 자라면, 당신이 빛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당신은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고 그 담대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져 가는 기도일 것입니다. 그런 기도는 결국은 무엇보다도 죄에 빠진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으로 발견될 것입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는 결국은 죄에 대한 이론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연약하여 실족한 이들을 위해서 진정한 형제 사랑을 가지고 있다면 서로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 그게 무슨 성도요, 사랑 없는 교회가 무슨 교회이겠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서로를 향한 참되고 진실한 사랑이 실종되어 버렸다면 아무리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화려한 건물을 자랑하고 든든한 재정을 자랑한다 한들 그게 하나님께 무슨 영광이 되겠습니까? 저는 우리 모두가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 주님의 형언할 수 없는 사랑을 받은 사람들로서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로 우리 교회가 세워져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된 사랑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연약함을 함께 아파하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된 그 지체들을 보면서 하나님 회복을 주십시오, 눈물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형제 사랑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그 기도를 통해서 그 실족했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약해져서 흔들리고 낙심해 있던 그 영혼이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복된 교제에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것을 보는 것보다 더 큰 기쁨과 의미가 성도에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 연약하지요. 하지만 영적인 가면을 쓰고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위선적으로 연기하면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함을 내어놓고 함께 서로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며 함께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참된 성도의 영적인 교제를 회복할 수만 있다면 바로 그 자리에 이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평안과 기쁨과 사랑이 충만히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교회를 꿈꾸시고 함께 사랑하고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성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